아이가 기절을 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안녕하세요, 요즘아빠입니다. 지난번 시간에는 다소 무거운 주제인 결혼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생각의 옳고 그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육아와 관련된 이야기 중에 제가 경험한 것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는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에 의한 이야기입니다. 육아에는 정답이 없거든요. 저 역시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가볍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6살인 둘째 남자아이의 이야기입니다. 멋도 곧잘 부리고 미술도 좋아하고 정리정돈을 참 잘하는 아이인데요. 그 둘째가 첫돌 되기 전쯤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러니까 엄마 얼굴을 인식하고 약간씩 낯가림을 하는 정도? 여느 평범한 첫돌 전후의 아이와 같았는데요. 아이가 엄마 품에 있다가 잠시 내려놓거나 품에 벗어나면 응애 하고 울다가 숨을 쉬지 않고 그냥 기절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응애 뭐 이런 느낌이에요. 뭐 흉내를 잘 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느낌이에요. 울다가 호흡이 멈춰서 기절을 하는 거예요. 얼굴이 파래지는데 처음에는 어찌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무호흡이 3, 4초 정도 있다가 바로 깨어나기는 했는데 지금 생각해도 막 등골이 서늘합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말 그대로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라고요. 엄마를 인식하고 반응하는 시점인 돌 전 무렵부터 시작해서 한 15개월까지 그랬던 것 같아요. 15개월 이상 되면서부터는 울면서 기절하는 횟수가 현격히 줄어들긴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무슨 문제가 있나 싶어서 걱정도 많이 했는데 저희 아이와 비슷한 케이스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다른 분들도 저처럼 엄청 놀라서 무슨 문제가 있는가 싶기도 하고 걱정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참고로 저도 걱정이 많이 돼서 소아과 진료를 받았는데 별 문제는 없고 일시적인 행동이니까 크게 걱정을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상은 없을 거라고 해도 기절을 하는 상황이 생기면 말 그대로 패닉 상태가 됩니다. 그 후 다행스럽게도 아이가 울면서 기절하는 것은 없어졌습니다. 특별한 케이스이긴 하지만 이런 경험을 공유함으로써 혹시나 저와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전에 TV에서 본 내용인데요. 전 국가대표 탁구선수인 유남규 아저씨가 나오셨어요. 어렸을 때 기절을 그렇게 많이 하셨대요. 그분은 좀 특이하게도 초등학교 입학할 때까지 기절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울면서 기절을 하도 많이 해서 할머니가 그렇게 놀라셨다고 합니다. 하루는 할머니 등이 옆에 있다가 날아가는 제비를 보고 할머니한테 저 제비를 잡아달라고 떼를 쓰면서 울다가 기절을 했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그런 부분이 스포츠 선수로 성공하는데 꽤 일조를 했다는 식으로 에피소드를 말씀을 하셨어요. 물론 개인적인 경험일 뿐이지 과학적이거나 의학적인 확증이 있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지금 둘째는 어떻게 크고 있냐고요? 지금 6살이 된 아이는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확실한 건 집중력이 좀 뛰어나고 뭔가 해결하려는 능력과 정리정돈하는 건 정말 어른 같을 때가 있어요. 미적인 감각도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 더 이야기하면 팔불출이 될 것 같아서, 물론 이제 6살 아이의 어느 한 부분을 보고 이렇다 저렇다 단정할 수는 없지만 문제없이 잘 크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육아에 있어서 뭔가 일반적이지 않은 특별히 경험한 내용을 공유함으로써 비슷한 고민, 비슷한 상황이 있는 분들한테 조금은 도움이 되셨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남겨봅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 끝!